빌라델비아 교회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칭찬받은 교회 중 하나로 예수님께 사랑받는 교회로 불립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이 교회를 특별히 사랑하셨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빌라델비아는 로마 시대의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상업과 종교가 발달하여 동방의 관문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지진이 이곳 사람들에게 큰 두려움으로 자리 잡았고 도시 재건과 황제의 이름으로 불린 역사도 있었습니다. 이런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도 빌라델비아 교회는 믿음을 지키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교회에 자신을 거룩하고 진실하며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 소개하셨습니다. 다윗의 열쇠는 천국의 문을 여는 권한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이 열쇠를 소유하신 만왕의 왕으로 천국에 들어갈 자와 들어갈 수 없는 자를 결정하시는 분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바로 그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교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빌라델비아 교회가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보잘것없어 보였지만 주님 앞에서는 귀하고 아름다웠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돈도 권력도 없었고 사람 수조차 적었지만 예수님을 향한 신앙만큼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변의 유대인들로부터 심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하며 빌라델비아 교회를 이단 취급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진 분으로 누가 진정 하나님의 백성인지 판단하셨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을 수호하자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사탄의 회당, 즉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거짓말하는 자들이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예수님은 이 교회에 또 다른 약속도 주셨습니다. 장차 온 세상에 임할 시험의 때, 즉 마지막 대환난 때에도 이 교회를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시험의 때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며 온 세상을 미혹하는 시기입니다. 많은 이들이 믿음을 잃게 되지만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복음을 지킨 교회는 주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기는 자들에게 놀라운 보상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기둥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 새 예루살렘의 이름, 그리고 예수님의 새 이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이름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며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의미합니다. 당시 지진이 잦았던 빌라델비아 도시의 배경에서 흔들리지 않는 성전의 기둥이라는 표현은 이 교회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빌라델비아 교회는 세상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중심에 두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위해 인내하며 작은 능력 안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교회를 내가 사랑하는 교회라고 공개적으로 고백하셨습니다. 우리의 교회와 신앙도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조건이나 능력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며 복음을 지키는 신앙을 가질 때 우리도 주님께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고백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교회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도전과 위로를 줍니다. 세상에서 작은 능력을 가졌더라도 주님 앞에 충성된 믿음으로 서 있다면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